저는 정지입니다. 저는 약을 먹는 게 너무 싫어요. 약은 왜 먹어야 하는 건가요? 약사님, 약사님, 한결이 알아요. 약은 나쁜 병균을 못찔러요딩동댕네 <laughs> 맞아요. 그럼 우리 한알만 특공대에 자세히 물어볼까요? 자, 다 같이 외쳐봐요. 알만 알만 한알만! 약사님 안 하는 친구가 있어요. <laughs> 다같이 하나, 하나 둘셋 알만 알만 한알만 네 저는 한알만 특공대 대장 빨강이입니다 여러분 지금 나쁜 병균이 우리 몸속으로 쳐들어왔어요 자 출동이다 자, <laughs> 자한 알만 특공대 준비됐지 작전 시작 우리가 나쁜 병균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강력한 무기를 간에 가서 찾아와야 해 네, 대장 대장 <웃음> <웃음> 으, 우와 우와 <대장>! 우 <laughs> 어, 어, 어. <laughs> 사랑아, 괜찮아? 우리가 간으로 가는 길을 알아 아, 그래 <laughs> 이제 하늘만 득공대가다 모였군 <laughs> 자 알만+ 알만 하늘만 변신+ 변신 완료 하얀+ <laughs> 하얀+ 병균들이 체포했다.

와, 용감한 하늘만 특공대가 우리 몸속 나쁜 병균들을 무찔렀네요. 친구들, 몸이 아플 땐 약을 잘 먹어야 해요. 약속! 약속? 어, 약사님, 약속 안 하는 친구가 또 있어요. <웃음> <웃음> 그럼 친구들, 다음에 또 만나요.